기도의 삶 제19과 간구의 원리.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이며 교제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이루기 위한 것이고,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셨습니다. 기도는 성령 안에서 구하고 또 마음으로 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하되 예수님의 이름을 경솔히 사용하지 말아야 됩니다. 또 겸손과 믿음으로 구하고 간절함으로 인내하면서 기도할 때 응답을 효과적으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문제 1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은 그 약속을 믿고 기도하십니까? 마태복음 7장 7절에 보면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찾을 것이고 열릴 것이고 또 주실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4절에 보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고 말씀하고 있고, 요한복음 15장 7절에는 너희가 <clears throat> 내 안에 있고 내 이름으로 구하면 무엇이든지 이루리라고 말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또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보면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지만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니 너희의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문제 2번. 성령 안에서 구하고 마음으로 기도할 때 힘이 생기는 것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힘 있고 능력 있는 기도를 위해서 우리가 취해야 될 것과 버려야 될 것이 무엇인지, 먼저 우리가 취해야 될 것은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이죠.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한 것은 성령을 통해서만 능력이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우리가 스가랴서 4장 6절에 보면 힘으로 능으로 되지 않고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4장 15절에 보면 내가 영으로 기도하고 마음으로 기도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에베소 6장 18절 상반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양이냐? 성령의 충만을 받아야 되는데 에베소 5장 18절에 보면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는 것은 명령인 것이죠. 이건 권고가 아니라 명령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날마다 성령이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고 말씀이 충만할 때에 사실은 성령을 따라 기도하게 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지식을 주시기 때문에 아주 효과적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기도할 때 피해야 될 것들이 무엇인가? 성령 안에서 구하는 것은 성령이 주시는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지 이기적인 동기와 자기 유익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의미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성령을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되죠. 에베소서 4장 30절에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그러면 성령을 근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인가? 죄 짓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지 못하고 때로는 정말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욕심과 탐심과 탐욕 때문에 정직하지 못하고 거짓말을 하게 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의 것들을 이용하고, 여러분 우리의 일상 가운데 짓는 죄들이 많은 것이죠. 이것은 성령이 우리 안에 주신 성품, 예수님의 성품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그것을 해치고 우리의 영을 어둡게 하고 분별력을 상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로는 성령을 소멸하게 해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 보면 너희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나 요구에 우리가 거부하거나 불순종하는 것은 바로 성령을 소멸하는 하나의 도구가 되고 통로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령 안에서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성령과 일치해서 기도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고린도전서 14장 20절에 보면 형제들아 지혜는 아이가 되지 말고 라고 말씀하고 있죠.
잠시만요.
성숙한 기도 생활은 영적으로나 지적으로나 모든 측면에서 성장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서 5장 1절로 2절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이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의 이 재물을 드린 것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서 14장 8절에 보면 만일 나팔을 분명하게 불지 못하고 소리를 내지 못한다면 어떻게 전투장에서 전투를 준비하겠느냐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전진과 후퇴에 대한 분명한 나팔을 불어줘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마음은 기도를 형성할 수 있는 하나의 기구가 되기도 하고, 마음으로 이 기도를 정확하게 준비하고 구체화시켜서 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아주 구체적으로 아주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주먹구구식으로 우리가 기도한다든가 막연한 기도를 하게 되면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잃어버리는 이 결과를 가져오기도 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립보서 2장 5절로 11절에 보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의 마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마음이 없이는 예수님 안에서 소망을 가질 수도 없고 감사를 가질 수도 없고, 이런 그 부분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경솔히 사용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은 마술적인 결과를 일으키는 의식처럼 그렇게 착각하고 오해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격을 취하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열왕기 5장 20절 27절에 보면 문둥병에 걸렸던 나아만이 엘리사의 기도대로 순종해서 치유를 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엘리사의 이 이름으로 게하시가 가서 이 거짓말 해가지고 이 나아만으로부터 물건을 받아올 때 바로 문둥병이 생기는 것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뜻과 전혀 무관하게 자기 욕심에서 나올 때 그런 이 마음의 이 질병과 문제가 생기는 것을 우리가 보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하면서 기도해야 되는데, 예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안에 남아있는 것, 주님과 내가 붙어있는 것, 하나가 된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이 지속적으로 우리 안에 머물고 우리 심령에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세계를 발견하게 되고 주님의 은혜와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데, 요한복음 8장 32절에 예수님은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 내 자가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안에 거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내 삶과 중요한 연관이 되어 있는데 주님과의 교제 시간을 규칙적으로 갖고 지속적으로 가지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깊은 것을 새롭게 변화시키시면서 정말 빛 가운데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세상 가운데도 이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의 이 대동한 이 초대교회의 기도의 습관을 꾸준히 우리가 보면 꾸준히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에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니엘도 보면 인생의 위험에 처했을 때만이 아니에요. 그는 늘 습관적으로 늘 기도했기 때문에 인생의 위험에 처했을 때도 불구하고 습관을 따라서 예루살렘 하여 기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닌 것이죠. 필요할 때 갑자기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9절에 보면 합심해서 기도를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골로새 1장 9절에 보면 무엇인가? 듣던 날부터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1장 2절 3절에 보면 항상 기도할 때마다 감사함으로 기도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항상 늘 함께. 그리고 문제 4번, 믿음과 겸손함도 당신의 기도를 인도하는 자세가 됩니다. 어떤 자세를 해야 하는지 나눠 보십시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가 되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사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믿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은 다음 사항들을 포함하는데, 첫 번째, 마음속에 의심이 없이 기도하는 것이죠. 마가복음 11장 22절로 23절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또한 이 의심 없이 기도하고 기도한 것이 이루어질 것에 대해서 믿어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이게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부모님들과의 이 신뢰가 형성되면 부모님이 좀 기다려라, 나중에 내가 해줄게 하면 기다리는 거예요. 근데 신뢰가 되지 않으면 어떻죠? 해줄 때까지. 그래서 계속 얘기하다가 오히려 혼나고 오히려 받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야고보서 1장 6절로 7절에 보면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님께 얻을 것을 생각하지 말라라고 아주 무섭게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능히 응답해 주실 수 있는 이 권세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더 이상 의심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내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니까? 아니면 뭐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백부장이 이제 이 마태복음 8장 5절로 13절에 보면 백부장이 이 자기 하인을 위해서 기도할 때 뭐라고 말하죠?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집에 가겠다. 아니, 안 오셔도 됩니다. 당신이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라고 할 때 예수께서 뭐라고 말합니까? 내가 유대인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가진 자를 보지 못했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당신의 삶 가운데 이 주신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돌보심을 확신하십니까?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갈 때는 정말 확신하고 나가야 돼요. 여러분, 로마서 10장 17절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씀은 예수님과 그의 사역에 대한 복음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만약 우리가 위대한 예수님의 말씀을 진실로 믿는다면 다른 말씀 속에 있는 하나님도 우리가 믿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죠. 믿음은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지킬 뿐만 아니라 또 그 언약을 응답하시는 사신 하나님도 우리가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문제 5번에 5번을 읽고 두 사람의 이 대조되는 태도를 비교해 보십시오. 이것은 바리새인과 이 세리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하는 자들과 내가 같지 않고 세리와 같지 않은 것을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사실 어떻게 보면 어처구니 없는 이런 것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세리는 반면에 어떻게 말합니까? 저 나는 죄인입니다. 오히려 고개 들지도 못하고 자기가 죄인이기 때문에, 자기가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내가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그 고백 아닙니까? 여러분과 주님 앞에 나갈 때 무엇입니까? 나는 당당히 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내게 말씀하십시오. 내가 사명을 주십시오. 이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님이 내게 사명을 주셔서 주님 나는 약하고 부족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으되 당신께서 능력을 주셔야 됩니다. 당신이 함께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오늘 또 기도해서 응답받는 것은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받아서 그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늘도 연약한 나를 붙들으시고 내게 말씀을 넣어주시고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을 이해하게 하시고 이 계시로 풀어내셔서 그 말씀을 우리가 붙들고 기도할 때 언약이 성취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전능하심과 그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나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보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이 더 확장되고 더 깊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통해서, 이 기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 안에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는 것들을 날마다 새롭게 경험되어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